이십 대 초반 여성인데 이제 생리를 네 달째 안 하고 있어서 내원하신 케이스입니다. 그러니까 무배란이 고착화된 상황이라는 거죠. 근데 이 여성이 초경 시작할 때부터 생리불순이 있었는데 스물다섯 살에 이제 병원 갔더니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는 진단을 받고 호르몬 유도제도 맞고 뭐 경구 피임약을 처방을 받았어요. 근데 세 달 만에 체중이 막 거의 팔 킬로그램까지 좀 찌셨나 봐요. 그래서 허리도 아프고 좀 우울감도 심해지고 심하게 먹기만 하면 심하게 속이 울렁거리고, 그래서 피임약을 끊었는데도 체중은 안 빠지고 그대로고 또 생리는 다시 잘 안 하고 지금 현재 내 몸이 좀 엉망이다. 그래서 상담하러 오신 분이셨어요. 우선 생리를 네 달 안 했다. 아, 난소 안에도 많은 숫자에 묵혀있는 난포가 있다는 의미잖아요. 치료에 있어서도 이 난소 기능을 정상화시켜서, 그러니까 난포에서 정상적인 배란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치료의 목표입니다 라는 설명을 해드렸어요. 더불어서 치료를 시작하고 이제 생리가 나온다 하더라도 딱 한 번 정상적인 생리를 내가 했다, 나았네, 그리고 그만두면 안 된다. 즉 난소 기능이 회복돼서 정상 배란과 생리하는 이 과정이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사이클 이상 유지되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으니까 내가 스스로 하는 자연 생리를 세 번 할 때까지는 치료를 임의로 중단하지 말 것, 요거 두 가지 명심하라는 당부를 드렸습니다. 그러면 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의 특징이 뭘까요? 바로 배란장애를 동반한 생리불순입니다. 배란장애? 네, 이 난소의 기능이 제대로 안 된다는 의미잖아요. 원래 여자는 한 달에 한 번씩 양쪽 난소에서 번갈아 가면서 배란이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다낭성 난소는 무배란도 굉장히 흔해요. 생리불순? 네, 자궁 내막의 기능이 안 된다. 이 자궁 내막이 한 달 간격으로 두터워졌다 배출되고 이래야 되는데 이게 안 된다는 얘기죠. 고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다 그럼 치료 핵심 딱 두 가지. 난소 기능이 정상화돼야 되겠다. 또 자궁 내막을 강화시켜주는 정상적인 내막 증식과 원활한 생리를 위한 이 자궁 내막 강화 치료, 이 딱 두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다낭성 난소를 가진 여성의 자궁 내막이 정상 두께가 아닌 경우가 대다수예요. 어, 나 검사했더니 자궁 내막이 너무 얇대. 난 자궁 내막이 두꺼워졌다고 하네. 이 자궁 내막이라고 하는 것은 난소 호르몬의 영향으로 증식이 되고 탈락이 되잖아요. 그런데 이 난포에서 어때요? 배란이 안 되기 때문에 내막이 두꺼워질 필요를 못 느끼는 거죠. 그러면 어때요? 자궁 내막이 계속 얇아진 채로 증식이 안 되거나 또 자궁 내막이 탈락될 그 타이밍을 찾지 못하고 계속 두꺼워진 채로 고여서 두꺼워지게 되는 거죠. 이걸로 인해서 내 생리 주기가 불규칙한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. 임신과 관련해서도 요거는 난임의 영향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해요.
어, 환자 사례로 알려드리는 게 더 쉬우실 것 같아요. 엄마하고 따님이 함께 내원하셨는데 이 여성은 삼십 대 여성이에요. 생리불순 때문에 산부인과 갔는데 어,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다. 그래서 이분이 십일 개월 동안 피임약 처방을 받아먹고 생리가 좀 규칙적으로 잘 나오잖아요. 그래서 아, 이제 다 나았나 보다. 그때는 나은 줄 알고 이제 끊었죠. 근데 최근에 병원 갔더니 또 나한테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다 진단을 하고 자궁 내막이 너무 얇아져 있고 난소 크기가 네 배 정도로 커 있는 상태다라는 얘기를 들었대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아직 내 딸이 결혼도 안 했는데 우리 엄마 마음은 다 똑같잖아요. 혹여라도 또 결혼을 해서 임신 잘 안 될까 봐 그 걱정이 따님보다 오히려 엄마가 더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주변에 보면 다낭성 난소증후군 환자가 많습니다. 일단 이 다낭성이다 이렇게 진단을 받잖아요. 그럼 되게 환자분들이 불안해하세요. 뭐 불임의 원인이라더라, 자궁 내막암이 생길 수 있다더라, 당뇨병 생긴다더라. 하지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조절하시면 됩니다. 이 다낭성은 완치하는 게 아니에요. 관리하는 병입니다. 혈압, 당뇨 완치됩니까? 약 먹는다고? 아니잖아요. 장기간 관리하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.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그럼 한의 치료는 뭐 피임약 처방하는 거야? 그게 아니잖아요. 치료에 있어서 난소 기능 그리고 자궁 내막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. 이 난소의 경우에는 난포의 정상적인 성장, 정상적인 배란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중요하고, 또 자궁 내막이 너무 얇거나 두꺼운 것 모두 다 비정상적인 상태고, 다낭성 난소 증후군 자궁 내막 치료에 있어서 정상적인 자궁 내막이 증식이 돼서 정상적으로 생리 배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최종 치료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사례자분, 어, 나 난소 크기가 네 배 이상 커져 있다고 하는데 너무 걱정이 돼요. 왜 나는 사이즈가 커져 있어요? 당연하지요. 이거는 정상 난소와 다낭성 난소의 사진이에요. 보시면 다낭성 난소, 난소 크기도 비대해져요. 우리가 정상적인 배란 기능이라고 하는 것은 난소의 난포가 커져서 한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란 후에 배란하게 되는 그런 배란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 다낭성은 이게 안 되는 겁니다. 난자를 배출하는 정상 기능 수행 불능 상태. 이 사진들 보세요. 이렇게 자잘한 난포들, 작은 난포들 거의 십 밀리미터 미만입니다. 이런 게 동시에 여러 개 있지만 이 제대로 된 놈이 하나도 없습니다. 개수만 이렇게 많습니다. 뭐 스무 개 이상 되는 경우도 많아요. 아, 허당이구나. 하나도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는구나. 네, 그러니까 배란이 안 되니까 어때요? 생리가 안 나오게 되고, 이게 한 달, 두 달 지나다 보면 이 미성숙 난포가 계속 여기서 묵혀서 쌓여있기 때문에 난소 사이즈가 커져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앞선 사례자분 자궁 내막도 얇아져 있다고 그랬죠. 왜? 난소 문제. 난소 기능이 안 좋아. 그래서 자궁 내막 증식 기능이 떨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다낭성 난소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 난소 안에서 하나의 난포를 생성시켜서 밖으로 배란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기능이 떨어져. 일정한 크기 이상, 한 이, 삼 센티미터 이상 두꺼워지지 않고 다 일 센티미터 미만 난포가 계속 누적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이 환자분들은 어때요? 생리를 한다 해도 무배란성 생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무배란? 네, 배란을 안 하고 생리를 합니다. 배란을 하지 않으면서 생리를 하잖아요. 다낭성 환자분들 자궁 내막이 거의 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 정도예요. 정상 여성의 한 반 정도 두께입니다. 정상 여성은 보통 한 십 밀리미터, 십이 밀리미터 정도로 두꺼워지거든요. 만일 이런 분이 임신을 해야 된다. 이 자궁 내막이 얇다? 네, 착상도 어렵고 설령 착상했다 하더라도 유지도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. 이 자궁 내막의 두께가 한 팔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가 안정적으로 시험관아기 이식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두께인데, 내가 얇아져서 오 밀리미터, 육 밀리미터다 이런 경우는 어때? 이식이 어렵다고 하는 케이스가 주변에 많잖아요. 뭐 예컨대 냉동 배아가 나한테 있는데 난 시도도 못한다고 그런다. 그래서 내원하시는 경우도 임상에서는 많이 봅니다. 아, 이럴수록 내가 임신 계획이 있다. 그 임신하기 전에 계획 임신, 자궁 내 환경을 개선해주는 치료가 필요한 이유기도 해요. 난자의 퀄리티를 개선하고 자궁 내막의 착상 환경 개선을 위한 그런 한약 처방으로 난소 그리고 자궁이 좀 임신에 적합한 상태가 되도록 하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다낭성 난소라고 하더라도 이런 상태에서 임신을 한다고 뭐 배란 유도나 시험관 아기를 시술한다? 네, 물론 되면 너무 좋지요. 하지만 여러 번 실패를 해서 몸도 또 마음도 너무 스트레스인 여성들이 주변에 많습니다. 실제로 많은 다낭성 난소 환자들은 시험관 시술이 배란 유도로 난자 채취는 많이 될 수는 있지만 난자의 질이 떨어져서 뭐 수정란의 등급이 안 좋고 자궁 내막이 너무 불안정해서 착상도 어렵고 또 설령 착상했다 하더라도 이걸 유지 못하고 어, 실패했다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래서 시도하기 전에 어, 좀 더 근본적으로 난소 배란 기능이라든지 착상력을 개선하는 그런 자궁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치료받으러 오신 분도 많아요. 아, 그래서 이 임신 부분에 있어서 이 다낭성의 경우에 불임으로 이어진다는데 하고 걱정하시는 아까 그 어머니, 이 어머니가 따님보다 걱정 한 보따리인 게 이해가 되시죠. 난임의 확률을 높이는 건 사실이지만 다낭성이라고 해서 임신이 안 되는 거 아니고 잘 관리하면 임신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근데 이 어머니가 내 딸이 평소에 추위를 너무 타고 아랫배를 만져보면 사실 너무 차고 생리통이 너무 심하다. 툭하면 어지럽고 피로감을 쉽게 느낀다. 내 딸은 굉장히 예민한 체질이다. 요럴 때 좀 집에서 컨디션 조절을 위해서 내 딸을 위해서 셀프요법으로 실천할 수 있는 약차 뭐 이런 것들 추천해 달라는 말씀 하셨어요. 근데 이미 제가 육 년 전인가요? 온궁차 레시피도 알려드렸고 그때 그 영상 댓글 보면 온궁차를 마셨더니 몸이 좀 따뜻해졌는지 생리혈이 좋아졌어요. 이런 댓글 올리신 분들 많으세요. 맞아요. 이 근본적으로 이 자궁 환경을 개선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온궁, 그동안 뭐 건강한 자궁 환경 책에서도 강조한 바 있고 또 유튜브에서도 이 온궁의 중요성을 강조한 바 있습니다. 집에서 할 수 있는 셀프 요법으로 온궁차, 뭐 온궁 진액 레시피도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 역시 실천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또 저희 아이한테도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께도 집에서 여성 건강 셀프 요법으로 실천할 수 있게 알려드리는 레시피이기도 합니다. 자궁은 보세요. 한마디로 혈관 덩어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혈관이 많이 분포하고 있는 장기가 바로 자궁이에요. 어, 자궁하고 난소에는 어, 혈류가 풍부해야겠죠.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결국은 자궁과 난소 건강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. 자궁이 따뜻해야지 혈액순환하고 영양공급이 원활해져서 자궁벽이 안정이 되고 배란도 규칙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. 최근에 젊은 여성들 다낭성 난소, 자궁 근종, 선근증, 난소 물혹 이런 자궁질환 발병률이 늘어나고 또 난임, 불임으로 고생하는 인구가 많단 말이에요. 심지어는 나이가 서른일곱 살인데 조기 폐경 진단을 받으셨어요. 서른일곱 살에. 그래서 놀라서 내원하신 분도 계세요. 이 환자분 에이엠에이치 수치가 영 점 오, 에이엠에이치 수치 난소를 만드는 수치잖아요. 이십 대에는 정상은 사, 오, 삼십 대 초반이다. 그래도 삼, 사까지가 정상인데 폐경이 되면 네, 영이 되는 거죠. 이분 나이 서른일곱에 영 점 오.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이 수치는 폐경뿐만 아니라 골다공, 난임을 유발할 수도 있는 수치예요. 바로 이럴 때 한의학적인 접근에 있어서 온궁, 온궁의 치법이 중요한 원리로 작용합니다. 제가 오늘은 다낭성 난소 이 환자 사례를 통해서 알려드린 시간 가졌습니다. 다낭성 난소 증후군의 증상이 뭔데? 생리불순, 희발월경, 또 부정출혈, 털이 많아지는 다모증, 탈모, 여드름 이런 거예요. 장기적으로는 네, 비만, 고지혈증, 또 당뇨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이거는 자궁내막 증식증이나 자궁내막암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내가 다낭성이 좀 심하다 그러면 적극적인 치료를 받으시고 정기적인 산부인과 검진을 통해서 내 자궁내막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은 중요합니다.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라고요? 살 빼세요. 운동하세요. 전 잔소리 많이 합니다. 뱃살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요. 그래서 배란 장애로 이어져요. 그래서 이런 분들이 체중의 오 퍼센트만 빼잖아요. 어머, 정상적으로 생리해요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뱃살 빼고 운동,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데 절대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거. 그리고 내가 다낭성이다 그러면 제이형 당뇨병의 발병 위험률이 두 배 아니고 거의 네 배 높아질 수 있는 체질이에요. 이런 분들은 내가 마흔 살 전에 당뇨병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식이요법이 중요합니다.
혈당 안 오르는 식이요법, 제가 이미 어, 혈당 다이어트 아마 그 영상에서 언급해 드렸어요. 어떻게 찾니? H 혈당 다이어트 이렇게 검색하시면 돼요. 지아이 지수가 낮은 식품을 선택하세요. 통곡물, 채소, 콩, 견과류가 대표적인 저 지아이 지수 식품입니다. 정제 탄수화물 피하시고 항염증 식단으로 바꿔나가세요. 인슐린 저항성 개선하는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내가 다낭성 난소를 어떻게 걱정하지 마시고 조절하면 좋아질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오늘도 해밀레 하세요.
코리안 테라피 김소형 해밀레, 코리안 테라피 김소형 해밀레, 코리안 테라피 김소형 해밀레, 코리안 테라피 김소형 해밀레.